오늘 고소장 접수해 드릴게요. 이러면 안 좋은데 고소장 접수해 드릴게요. 서영교가 AI를 가지고 이야기했다고요? 조희대 대법원장이 4월 22일 2부에 배당된 것을 그날로 전원합의체로 끌어올리고 그리고 24일 표결을 끝내서 이재명 대통령 후보의 자격을 박탈하려고 했던 그 대선 개입 의혹, 그리고 직권남용 의혹, 선거법 중립의 의무 의혹, 이것을 왜 국민의힘은 숨기려고 하는 거죠? 조희대 대법원장이 누구와 어떤 연락을 했는지, 누구와 어떤 모의를 했는지 낱낱이 밝혀져야 합니다. 조희대가 윤석열과 통화를 했는지, 김건희와 이야기를 했는지, 한덕수와 이야기를 했는지, 정상명과 이야기를 했는지, 김충식과 이야기를 했는지, 그리고 계엄 당일날 전화를 윤석열에게부터 받은 나경원, 윤석열이 계엄 당일날 나경원에게 왜 전화를 했을까? 이 모든 것부터 다 밝혀져야 합니다. 한덕수를 4월 30일 날 한덕수가 엠박을 겁니다. 한덕수는 자기의 맡은 소임을 다하겠다고 해놓고 엠박을 걸고 출마를 예언합니다. 그리고 5월 1일 날 파기환송이 나고 5월 1일 4시 한덕수가 사직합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한덕수를 대통령 후보로 만들려고 온갖 발악들을 하지요. 그 과정에서 한덕수와 국민의힘은 무슨 전화 통화를 했는지, 어떻게 만나고 무슨 모임을 했는지, 그리고 조희대가 5월 1일 3시에 파기환송하는 그 시간을 어떻게 알고 한덕수 4시에 사직했는지, 그리고 다 전날 어떻게 엠박을 걸었는지, 이 과정에서 윤석열, 김건희, 쌍권, 그리고 윤석열이 전화한 나경원 등 모두 다 의혹 아닙니까? 저는 낱낱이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청문회 하자고 했던 거 아닙니까? 꿀리는 게 없으면 나왔어야죠. 꿀리는 게 없으면 나왔어야죠. 조희대 대법원장 취임하던 날 이야기한 겁니다. 한 건이 사법부의 신뢰를 통째로 무너뜨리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그 한 건이 불공정하게 처리한 사건, 그 한 건이, 이게 바로 5월 1일 파기환송한 그 사건이에요. 사법부의 개혁의 문은 조희대가 열었다. 사법부 개혁의 문은 지귀연이 열었다. 검찰 폐지의 문은 윤석열이 열었다. 검찰 폐지의 문은 윤석열과 함께 있었던 그 검사들이 열었다.
조희대는 국민 여론조사에 의하면 7명, 6명이 사퇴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퇴해야 된다고 하는 10명 중 6명이 사퇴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자, 오늘 공개하겠습니다. 조희대 불출석 출석 요구에 대한 의견서, 출석 요구에 대한 의견서 잘 보세요. 출석 요구에 대한 의견서는 5월 9일 날 낸 것과 9월 25일 날 낸 겁니다. 자, 빨간 줄 친 게 똑같은 내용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렇게 국회에 대해서 국민이 부르는데 이렇게 오만방자한 조희대 보십시오. 최근 지난 5월 요것만 달라지고 똑같습니다. 이게 바로 조희대가 복붙한 그 출석의 요구에 대한 의견서입니다. 불출석 사유서도 정당해야 불출석 사유서가 인정되는 것인데, 이 불출석 사유서도 아니고 출석 요구에 대한 의견서라며 불출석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올바른가요? 불출석이 사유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법적 처벌 있다는 거 알고 있죠? 마저 한 번 더, 우리는 그래서 현장에 가야 합니다. 조희대가 도대체 무슨 일을 벌였고 어떤 일을 했는지 우리가 조희대 일정을 요구했어요. 일정을 요구했는데 이 조희대 자기 일정을 보내면서 5월 1일 날 파기환송한 것도 안 넣어 갖고 왔어요. 그리고 4월 24일 날 표결한 것도 안 넣어 갖고 왔어요. 이렇게 안 넣어 갖고 오면서 가짜 일정을 보냈다는 것에 대해서 현장에 가서 철저하게 감사해야 된다고 요구하겠습니다.